네, 서울 천호중학교 근무하고 있고요. 초등 선생님들 보니까 생활지도부장, 중등의 생활지도부장님들하고 얼굴이 좀 다르다. <laughs> 중등은 좀 <laughs> 포스, 카리스마, 좀 이런 게 느껴지는데, 네, 제가 여기 나오나요?
네.
잘 나와요?
예.
네. 지금 페이스북으로 라이브 생방송을 하고 있어요. 요즘에 저는 이제 애들하고 페이스북 친구, 천호중학교 애들 중에 페이스북을 하는 애들은 거의 다 저하고 친구예요. 근데 요즘 최근에 2학기 들어서 새로운 경향 중에 하나가 애들이 이 페이스북 라이브에 막 몰입해 있는 거예요. 생방송, 노래방 가서도 하고, 소풍 가서도 하고, 수련회 가서도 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라, 저는 원래 페이스북을 수업하는 칠판으로 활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아예 애들이 수행평가하는 걸 그냥 찍어서 그냥 마구 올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꿍꿍이를 가지고 삼각대도 거금 45,000원을 투자를 해가지고 일반 캠코더용을 아예 구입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만 나가니까 신경 쓰실 건 없고요. 자, 파워포인트를 좀 여기 생지부장님들이시라고 그래서 처음에 생활지도 얘기를 하다가 선생님들이 이 생지부장님들은 좀 그 학폭이라고 하는 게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죠? 학폭이라는 게 한 건만 발생해도 그 사안 처리하는데 무려 학부모 교육까지 하면 45일이나 걸려요. 그래서 한 1년에 한 3건 정도만 학폭이 생겨버리면 학생지부장 녹초져요. 그리고 한 5건쯤 되면 우울증 걸려요. 7건쯤 생기면 이제 학교 그만두고 싶어 합니다. 제가 이 생지부장 3년 만에 공무상 병가 받은 겁니다. 우울증으로. 애들이 우울증 그 신경정신과에서 뭐라고 진단서를 쓰냐면 학교 부적응이라고 하거든요. 제 병명이 학교 부적응이었어요. 학교 나가기가 싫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차분하게 학교폭력과 주로 좀 빡시게 학교폭력 주제로 한정을 좀 지어보려고. 그래서 거기서 이게 안 일어나는 게 최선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일어나지 않게 할 것인가, 그 노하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조금 아까 영상 보여드리는데 그게 초등학교 5학년들 학교에 가서 강당에서 한 학년 4개 반 120명 모아놓고 했는데 6학년 했어. 그런대로 되더라고요. 5학년 들어가니까 좀 딸려. 근데 초등학교 4학년 되니까 완전히 걔네들한테 기가 그냥 후덜덜. 뭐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초등학교 4학년이 내가 한계구나. 근데 선생님들께서, 생기부장님들께서 제가 오늘 퀴즈, 학교폭력 예방 퀴즈라고 드렸죠. 요거를 가져가서 담임 선생님들 연수를 하시고 생기부장님들이 앞으로 좀 그래도 그 우울증 치료 받지 않으려면 오늘 노하우를 싹 가져가셔서 전달 연수를 확실하게 해드렸어요. 여기 파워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1673, 1673에 선생님들 지금 그 학교폭력 예방 퀴즈도 여기 첨부되어 있어요. 1673. 선생님들 지금 받으신 원고하고 좀 다르죠? 예, 요거는 제가 생기부장님들 만나서 그냥 밋밋한 얘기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새로 오늘 부랴부랴 새로 만든 겁니다. 자, 각설하고 여기 선생님들께서 저에게 앞으로 그때 깜빡 잊었는데 그 자료는 어디서 찾나요? 학교폭력 예방 퀴즈 파일은 어디 있나요? 이런 거는 저한테 이렇게 휴대폰으로 주셔도 되고 카톡 ICTSONG로 저에게 주셔도 됩니다. 전혀 부담 갖지 마세요. 저는 선생님들한테 이미 이 카페 돌봄치유교실이라는 카페에 학교폭력에 관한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자료를 다 올려놨어요. 학부모 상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하냐 이런 것들 거기 있으니까 저는 주소만 복사해서 보내드리면 돼요. 전혀 부담되지 않습니다. 저를 많이 앞으로 카톡을 통해서 이용해 주세요. 네, 명함, 돌봄치유 교실 여기에 생활지도의 노하우가 여기. 근데 여기 제가 지금 만든 지 벌써 5, 6년 됐네요. 생활지도. 여기 지금 약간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컨셉이 있는 상품이에요. 어느 교실에 갔더니 이런 미니 빗자루가 애들 책상마다 걸려있네.
미술실도 아닌데 이게 왜 걸려 있었을까? 맞추시면 드립니다.
개인 자리 개인 청소하세요.
답이 금방 나온다. 역시 초등 선생님. 박수 주세요. 예.
좀 심오한 건 줄 알았네.
<laughs> 네, 예. 여기다 놓고, 이 선생님이 중학교 선생님인데 청소 시간이 따로 없어. 그냥 들어가셔서 종례하러 들어가서 밑에 한번 쓱 보고 끝이야. 그럼 깨끗하게 돼 있으면 끝인데 진짜 깨끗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거 참 좋은 아이디어. 그런 아이디어 상품을 몇 가지 준비했어요. 이런 거는 선생님들께서 저에게 말씀 걸어주시면 초등 단톡방에 지금 초대를 할게요. 지금 한 70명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거기 자리에 제가 초등과 관련된, 저 집사람이 초등이에요. 20년 동안 집사람한테 막 들은 얘기가 있는 거야, 이제. 초등도 만만치 않다. 요것들 봐라. 집사람은 이런 장면에 굉장히 환멸을 느낀데, 그 교실에서 다른 애 쳐다보면서 귀엣말 하는 거.
음.
이 장면에 막 그때 열받더라고. 그 초등학교 이 여학생들의 심리, 여학생들의 심리에 대해서는 깊은 이해가 필요해요. 남자 선생님들은 잘못하면 환멸을 느껴. 저것들은 왜 이렇게 쑥덕쑥덕 말해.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제가 또 드릴게요. 제 카톡 친구가 한 9,900명가량 됩니다. 뭐 이렇게 많냐? 진로 멘토 해주려고 그래요. 어떤 애가 저 때 우리 집사람도 어쩌지 못하는 애가 오늘 올해 담임한 거예요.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인데 애가 댄스에만 미쳐 있어. 그런데 이러면은 어떻게 지도할 거야? 난감하죠? 그럼 얘는 겉도는 거야, 반에서. 이럴 때 댄스 계통에 나가 있는 혹은 기획사에 있는 제자랑 바로 방을 열어줘 버려. 너 댄스 한번 해볼래? 그러면 이 9,900명 중에는 지금 연예인 기획사에 나가 있는 제 제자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인맥을 관리하자. 이게 생활지도의 최고. 우리 생활지도 부장끼리 얘기지만 진로교육이 뭐 어떤 애들이 사고치냐? 꿈 없는 애들이 사고칩니다. 그래서 진로교육이 으뜸의 생활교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려 10,000명이나 되는 카톡 친구를 관리해. 충분히 생지부장 하면서 정말 힘든 건 뭐냐면 애들 사고 친 걸 뒤치다꺼리 할 때 피곤한 거야. 사실은 근데 그러지 말고 뭔가 공격적으로, 저는 공격적이라고 표현해요. 적극적으로 뭔가 할 때 보람도 있고 또 애들이 평화로워지면서 애들이 차분해지고 이러면서 사실은 거기에 생활지도의 매력이 있는 거거든요. 애들의 변화.
여기 가장 중요한 이 돌봄치유 교실의 가장 중요한 정보는 여기 슬래시하고 119 가시면 있어요. 선생님들께서 이 온갖 아이들의 낯선 행동에 대한 매뉴얼을 여기다 정리해 놨습니다. 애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학교폭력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이미 어떤 징후들이 나타나죠. 지각을 해, 땡땡이를 해, 뭐 이런 이야기들, 이런 것들에 대한 매뉴얼을 여기 내가 책받침 A4 양면으로 딱 만들어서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내일 당장 가셔서 요거 내려받아서 코팅해서 오늘 자료 여기 지금 학교폭력 예방 퀴즈하고 이렇게 나눠드리고서 가능한 빠른 시기에 교사 연수하세요. 왜? 그래야 내가 편해요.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학교폭력 예방 퀴즈는 생지부장 하면서 어떻게 똑같은 사안으로 1년 내내 바쁘냐 이거야. 그래서 전형적인 사연들을 모으니까 한 20가지 되더라는 거지. 그래서 저는 3월 둘째 주 안에 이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해요. 전교생 다 강당에다 모아놓고 1학년, 2학년, 3학년 다 합니다. 왜냐? 개념 없어서 사고 칠 때. 한탄하지 말고 끊임없이 개념 교육을 하시면 살아날 수 있다. 여기 그러면 학교폭력 예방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방할 수 있을까? 첫 번째가 아이들에게 친절하게 자기들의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는 거예요. 학교폭력 예방 퀴즈는 무엇이에요? 너희들이 A라는 행동을 하면 A-라는 결과를 갖는다. 자, 길 가다 교실의 뒤에 이렇게 우연히 놓여진 우유를 다른 애 거 우유를 먹었어. 그러면서 애는 누구 임자 없는 것 같아서 먹었다 그러거든요. 그때 정확히 교육이 들어가야 돼요. 그게 그래서 이거 학교폭력 예방 퀴즈를 개발한 겁니다. 지금 녹화 잘 나가고 있나요?
네, 라이브.
네, 감사합니다. 결과 안내 증서. 이게 서양 사람들의 훈육 방식이에요. 소리 지르거나 윽박 지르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고 결과를 잘 안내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서양 사람 학생들이 갖고 있는 플래너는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절반이고 나머지 절반은 학교 규정이에요. 우리는 규정에 대해서 애들에게 안내를 잘 안 하잖아요. 심지어는 생지부장님하고 선도 담당하고 빼고는 선도 규정을 아무도 몰라. 자기 안에